저 옆에서 나란히 걸어가. 1시 5분?
어? 밖에? 밖에 안 됐어?
어, 오늘 빨리 끝났잖아.
뿅! 아, 더 놀자. 야, 딱 한 번.
아니야, 아니야. 할머니가 오래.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 번, 한 번.
안 돼, 안 돼. 어?
한 번.
전화 왔단 말이야, 지금.
어?
아니, 지금 전화 왔단 말이야.
딱 한 번만. 나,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아, 진짜. 야, 딱 한 번. 털이 아버.
왜? 빨리 해. 누가 먼저 할 건데?
나 먼저. 키 큰 나도. 야. 야, 저기 있어.
응.
어디 던졌어? 어? 야, 내 차례.
설아, 현준이 하고 가야지. 현준이 차례.
전설! 비켜!
<laughs> 쟤 뭐야?
도망가! 도망가! 자! 야! 한민준!
까치야, 다 주운 거 맞아? 조심 조심. 까치야. 에이.